안녕하세요. 주간K리그 청취자 및 시청자 여러분, 성남팬 패널 김대중입니다. 이제 2024 시즌이 개막해서 리그2 휴식팀 이 김포를 제외하고 K리그 모든 팀들이 한 경기씩 이제 치른 상황에서 뒤늦게 서울 이랜드FC 시즌권 패키지가 도착을 했습니다. 원래는 3월 2일 토요일에 이제 발송을 시작했어야 했는데 아무래도 팀 창단 10주년을 맞이하는 시즌인 만큼 구단 측에서도 좀 준비할 게 많아서 그런가 일정이 약간 늦춰졌다는 이제 공지를 받았었어요. 그래서 이제 3월 4일 월요일에 발송해서 녹화 시간 기준으로 어제인 3월 5일 화요일에 도착을 했습니다. 성남FC 시즌권은 편지 한 통만 오고 패키지는 이제 교환권으로 왔었는데 서울이랜드FC는 이제 패키지까지 다 보내줬는지 상자가 상당히 제법 큽니다. 이게 지금 화면에 다 담을 수가 없어서 지금 이렇게 지금 이제 영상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따가 패키지에 뭐 뜯는 모습은 제가 보여주겠지만 아무튼 상자가 한 화면 안에 다 들어가기 힘들 정도로 상당히 좀 상자가 크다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요. 제가 이제 그리고 10년 이상 제가 성남FC, FC서울, 서울이랜드FC 등 이제 계속해서 시즌권을 구매해 왔는데 시즌권 패키지가 이렇게 상자가 컸던 거는요, 이번에 처음인 것 같습니다. 상자 전체가 아무튼 화면에 다 들어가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 어떻게 하는지 한번 오픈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이제 서울 이랜드FC가 창단했던 이 2015 시즌부터 발매됐던 이 모든 시즌권을 다 구매해 왔었기 때문에 이 파운더스 자격을 유지해오면서 이번에 10주년을 맞이한 만큼 아너스 클럽 이 자격을 이제 구단 측에서 저한테 이제 부여해줘서 이 자격자들에 한해서 2024 시즌 유니폼도 풀 마킹으로 패키지에 포함을 해 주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아마 이것도 여기 이 상자 안에 포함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서두가 길었는데 한번 박스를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뜯고 있는데 포장 상당히 잘 해놨네요. 자, 여기부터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 잠시만요. 이렇게 해서 지금 열려지고 있습니다. 안에는 이렇게 되어 있네요. 10주년을 맞이해서 이렇게 패키지 상자가 이렇게 들어 있었습니다. 이걸 한번 꺼내보죠. 네. 한 손으로 꺼내기 쉽지 않을 정도로. 여기 쇼핑백도 있네요. 쇼핑백도 들어가서 10주년을 맞이하는 10주년 패키지 쇼핑백도 들어있었다. 상자를 한번 좀 치워보고, 자, 한번 놓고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패키지는 안전하게 이제 완충제로 포장이 돼 있었고, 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화면에 다 안 들어갈 것 같아서 조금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출근 전에 지금 제가 급하게 찍느라 조금 마음이 급하긴 한데 그래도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안에 이렇게 끈이 있어서 이렇게 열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상당히 막 빵빵이 들어있네. 네, 우선 한번 보죠. 네, 우선은 시즌권 안에 이렇게 상자 안에도 이렇게 마크가 표시가 좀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잘 보이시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유니폼이 이건가 보다. 예, 저는 이제 오스마르로 이제 유니폼을 했었고, 이번에 이제 이 유니폼이 창단 때 생각하면은 이 옷깃 있잖아요. 요 부분이 창단 유니폼의 그 부분을 약간 상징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아무튼 2X 라지로 저는 했었는데 이게 가장 컸나 보다. 이 마크도 이렇게 잘 보이죠? 아마 저는 이제 오스마르 선수가 이번에 오스마르 선수가 영입됐기 때문에 저는 이제 오스마르 선수 마킹으로 했었습니다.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윤보상 선수를 상당히 좋아하는 편인데 윤보상 선수를 할까 오스마르를 할까 했는데 FC 서울도 제가 사실 알다시피 저는 성남 팬이고 세컨팀이 서울이랜드FC고 그 다음으로 많이 경기를 보러 갔던 게 FC 서울이다 보니까 오스마르 선수에 대해서 조금 이제 긍정적으로 생각하다 보니까 오스마르로, 예, 윤보상과 오스마르 중에 고민하다가 오스마르를 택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게 바로 그 파운더스만이 아니라, 근데 파운더스 머플러긴 해요. 앞에 뒤에 파운더스라고 써있겠죠. 이렇게 돼 있네요. 이렇게 좀 축구장처럼 이렇게 또 안이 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걸 또 들춰낼 수 있나? 들춰낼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들춰내는 거가 아니라 아래 또 뭐 서랍 같은 게 있네요. 잠깐만요. 여기 좀 화면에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게 이렇게 꺼내는 건가 보다. <laughs> 정말 신기하게 재밌게 돼 있네요, 이번에. 제가 지금까지 시즌권 오픈하면서 이렇게 독특한 구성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또 서랍처럼 열리는 경우가 또 있네요. 우선 요거는 이제 전체적으로 다 똑같이 생겼는데, 그 10주년 맞이해서 머플러는 다 똑같이 생겼는데 뒷면이 저는 파운더스기 때문에 이제 뒤에 파운더스라는 이름이 따로 새겨져 있다는 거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파운더스면서 저는 아너스인데, 저는 그래도 파운더스도 아너스 클럽도 이제 파운더스 안에 다 포함되니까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게 이제 스트랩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목줄이라고 해야 되죠. 앞에 이제 목걸이 줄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거가 아마 패치 같습니다. 이게 패치 맞네요. 요거를 이제 파운더스 전용 패치라고 그랬는데, 거기에 그 파운더스들한테만 주는 패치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즌권 카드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게 아마 이게 스트랩을 이렇게 중간에 걸라고 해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정말 빠져나가지 않게 탄탄하게 해줬네요. 쉽지 않게 되어 있는데, 여기 구멍이 뚫려져 있는 이유가 목걸이에다 이렇게 착용하고 가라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아마 요게, 예, 그쵸. 바코드가 뒤에 있어서 좀 <laughs> 이건 좀 지우면서 가겠습니다. 뒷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제 홈경기 가능한 시즌권 카드고요. 요걸 아마 저는 이제 지정석이 있습니다. 저는 지정석이 있기 때문에 그 지정석으로 이제 볼 수 있고, 이제 바코드를 찍으면 바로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보니까 제가 지금까지 시즌권을 정말 제가 여러 장 샀었거든요. 정말. 네, 10년간. 근데 이렇게 독특하게 시즌권 패키지가 이렇게 되어 있는 건 처음인 것 같고요. 아무래도 서울 이랜드 FC가 올해만큼은 항상 우리가 또 놀림거리 있죠. 올해는 다르다라 했지만 다른 모습을 보여준 적은 없잖아요. 근데 1라운드는 우선은 좀 다른 모습을 보여주긴 했습니다. 보여주기도 했고, 시즌권 패키지도 정말 독특하게 좀 해줬던 것 같아요. 이렇게 독특하게 신기하게 되어 있는 이 시즌권에 관련된 얘기를 하면서 안에도 이렇게 축구장처럼 이렇게 돼 있다는 것도 좀 재밌네요. 이게 아마 애들한테 보여주면 상당히 좀 재밌어 할 만한 저희 주간K리그 방송과 이제 인연이 있는 섭입밤에서도 아너스클럽 이 자격을 가지신 분들이 계실 텐데, 그분들도 저와 비슷한 이 패키지를 받아보셨을 것 같고, 서울 이랜드 팬 블로거 중에서 니세 골킥이라는 블로거가 또 계시거든요. 아마 이분도 그동안 서울 이랜드 FC 시즌권 패키지에 관련된 게시물을 자주 올려주셨기 때문에 이번에도 저와 같은 비슷한 구성의 게시글을 좀 올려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까지 좀 다양한 패키지와 함께했던 2024 시즌 서울 이랜드 FC 시즌권 패키지 오픈이었습니다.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영상 또는 다음 방송 때, 팟캐스트 방송 때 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